큐. 안녕하십니까. 디투아이 피싱의 스프레세원입니다. 오늘은 저 스티레, 기본적으로 지금 제일 스티레를 쓰면서 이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드래그이 죽는 거예요. 지금 기존 릴은 괜찮은데 이 드래그음이 너무 빨리 다운이 돼요. 스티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은 드래그음 살리는 방법하고 그냥 셀프 간단 세척만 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드래그음이 지금 이 정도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좀 떨림도 많고 좀 소리가 다운, 다운이 많이 됐네요. 음, 지금같이 똑같이 노브 쪽 먼저 풀어주시고, 아이고. 그리고 십 밀리미터 스패너 풀어주시고 핸들 주시고 스타 드래그. 지금 현재 모델은 에스에스 모델입니다. 그 기존의 스티레는 이 스프링이 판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냥 일반 스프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차피 하는 자기 역할들은 다 똑같고 지금 부품대로 순서대로 나열해 주시고요. 핀셋으로 주시고, 지금 일반적으로 헷갈리는 부분이 이 지금 보시면은 이 곡선이 져 있는데 이 곡선이 서로 이렇게 위아래가 올록볼록한 이 방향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이게 눌려주면서 드래그를 잡아주는 거라 이거 꼭 확인하시고요. 지금 이 휠도 하, 더럽다.
그건 제 거 아닙니다.
네. 아, 더럽. 스풀 빼주시고, 외관상 깨끗했는데 지금 이 부분이 많이 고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녹도 부식도 좀 많이 보이고, 우선 바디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오우, 힘들다 힘들어. 어, 안, 야, 이거 안 끌려줘. <laughs> 오, 이거 심각한데? 어. 야, 야. 아니, 완전 지금 안에가 어, 고착이 장난 아니야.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사 순서는 모르겠지만 미리 사진 찍어 놓으세요. 이 나사가 어느 부분 어디다 그렇게 하시려면 저는 그냥 아니까 빼볼게요. 그래도 제 커버를 하면, 우와, 이제 고착과 기름때. 자, 원웨이 베어링의 현재 상태, 부식과 기름때. 그리고 지금 오늘 주 목적은 드랙을 살리는 거고, 지금 드랙판이 위치해 있는 곳이 이게 드랙판이에요. 드랙판 밑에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이 드랙핀이 여기 달려있는 톱니 모양을 뚝뚝뚝 따르면서 드래그음을 내주는 건데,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드랙핀도 마모도가 심한 상태고, 그래서 드래금이 안 나는 겁니다. 우선 그래서 제일 기본적으로 하는 거, 여기에서 음을 좀 많이 낸다 하면 조금만 살짝만 늘려주세요. 스프링을. 너무 확 하면은 늘어나서 다시 복원이 안 되니까 조심 늘려주시고, 이 드래그 핀도 지금 마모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얘는 다시 살리려면 우선 때를 제거해 주시고, 거의 평면이죠 지금 드래그 핀이. 얘를 인위적으로 물리적으로 갈아요. 그냥 안 잊어먹게 어떻게 잡고, 부드러운 사포나 헝겊에다가 빨리 이렇게 해도 갈리거든요. 균형 맞추면서 조금 갈아주면 지금 이번 핀은 이 정도로 됐고, 나머지 이제 간단 세척, 기름때와 지금 이 스티레 같은 경우는 톱니가 많이 갈렸네요. 우선 전에도 봤다시피 그냥 기름때를 빼주세요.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쓰는 거는 록타이트인데, 록타이트 같은 경우는 녹 방지하면서 윤활제를 하는데, 혹시나 집에 뭐 더블유디 있으시다고 더블유디를 뿌리면은 큰일 납니다. 더블유디도 윤활 효과는 있지만은 안에 알루미늄이나 스프링 그런 부분들을 부-, 녹여요. 장기간 놔뒀을 경우에는. 이쪽으로 우선 기본적인 세척은 그냥 윤활제 뿌려서 도포를 해서 지금 기본적인 때는 뺐고요. 그리고 그리스 부분은 기어 부분에만 일반 도포를 하시고, 그리고 지금 우선은 간단 세척이니까 부품 그대로, 이 부품은 지금 현재 깨끗하죠. 기스도 없고 깨진 부분도 없고 그냥 끼워주시고 됐고요. 이제 드래그핀, 드래그판과 드래그핀을 끼워줄게요. 진짜 잊어먹기 제일 쉬운 부품이에요. 드래그핀, 드래그 스프링. 음, 이제 이렇게 잡으시고 드래그핀 홀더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판, 드래그판을 덮어주시고, 너무 더러워 좀 닦을게요. 드래그판 커버를 맞춰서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 방향이 있거든요. 방향을 맞춰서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조립된 기본 상태고요. 지금 우선 이거는 그냥 못 넘어가겠네요. 네. 그리스랑 one-way 베어링 안에 녹과 녹이 너무 심하네요. 이거는요. 또 도포해서 빼줄게요.
야. 음, 샤프트. 너무 더러워. 그래도 넣어서, 음, 음. 우선 나사로 조립을 제일 긴 게 여기, 제일 긴 거 여기. 방향은 맞춰서 꼭 끼워주셔야 됩니다. 음, 셋. 어, 방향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원웨이라 돌리면서 맞춰야 되니까 이거.
조금 더 끼우면서 맞추고, 이거는 우선 지금 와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굴곡 있는 게 서로 물리도록, 굴곡이는 이렇게 위아래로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와샤. 그리고 스프링. 응? 지금 밑에가 샤프트가 구멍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유격형인 거. 이거를 맞춰줘야 돼요. 원래 딱 하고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딱 하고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핸들 껴주시고, 십 밀리미터 너트 껴주시고, 주시고, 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진짜 거슬려요. 그래서 테이프 같은 걸로 항상 조립할 때는 먼저 이렇게 붙여놓고 하세요. 어, 도포, 안쪽 도포, 롤러 도포, 라인 롤러 도포. 줄이 씹혀서 줄을 뺐고, 여기도 도포. 선 현재 그리고 닫고 드래금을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처음 드래금하고 지금 드래금하고 이제 어떻게 틀어졌나. 우선 지금 드래금 푼 상태고요. 유격은 없고요. 어떻게 들릴지 잘 모르겠는데 프리 드래그 경우 끝.